안녕하세요, 리세지옥입니다. 오늘은 변태법사 오만4층 가볼 겁니다. 오만4층 가기 전에 변태 세팅이기 때문에 이 마법사가 찰 수 있는 지팡이와 친구들 전부 다 창고에 처박아 놓고요. 그리고 구 요정적 활과 방금 만든 비스트 서너머 가더를 들고 가볼 겁니다. 뭐 있겠습니까, 인생. 근데 제가 고민했어요. 이 각성 리치, 각성 시어, 원뎀이냐 인트냐. 그러니까 벗땅이면은 시어 할 텐데 그래도 4층인데 시어는 좀 아닌 것 같아서 리치를 뽑도록 할게요. 일단 볼게요. 와우. 오. 허허. 이거 뭐 뮨 쓰는 요정인데요. 이야, 이런 애들이 활 공격하고선 턴 공격 받아봤겠어요. 고급진 공격. 30분 사냥해봤는데 역시나 마나가 부족하면은 한 마리 한 마리 아주 그냥 혈 레이드를 합니다. 아주. 지금 보시면은 딱 엠틱에서 턴이 안 걸리면은 괴로워요. 하루 왼종일입니다. 아, 이거는 이거 봐요. 아, 일단 안 되겠어요. 안 되겠어, 안 되겠어. 그래도 시충석 하나 먹어서 대충 내려왔고, 진짜 중간중간에 지팡이를 안 들고 온 게, <laughs> 아, 진짜 지팡이 들고 갈 걸 그랬나 막 생각이 막 여러 번 들었거든요. 어쨌든 간에 이 화풀이를 우리 벗땅 친구들한테 한번 풀어봅시다. 얘네들은 뭐 되겠죠. 아주 그냥 기가 막히네요. 그냥 뭐 얘네들은 뭐 어차피 초보전 몹이라 살살 녹아내리네요. 그냥 막, 아, 이거 턴 안 걸리죠? 그러면은 일옵션을 놓고 후드려 까보죠. 참고로 법사 하실 때 진짜 그 턴하고 Eruption만 내려놔요. 아이스 스파이크는 M소모가 너무 심하고, Cone of Cold는 사거리가 너무 짧고, Sunburn은 특히 Sunburn 내려놓으면은 얘가 막 마법 던지고 싶어가지고 막 근처까지 가요. 정말 별로예요. 특히 이제 선빵 날려야 되는 이런 벗땅 같은 데에서는 Eruption이 최고입니다. 와, 진짜 의외예요. 생각했던 것보다. 그리고 저번에 이 마저칼은 제가 해먹었습니다. 3 안 뜨더라고요. 다시 이제 영변떼기 해볼 건데, 뭐랄까,
이게 어디로 갔지?
다시 지팡이 찾을게요. 잠깐 얼진 잠깐 넣어놓고 대충 그냥 고급템하고 파텐 들고 다시 가봅시다. 제가 계속 해보면서 느끼는 건데, 법사 무기는 진짜 거기서 거기에요. 지금 제가 막 그 무기 모으는 거에 좀 미쳐있는 상태라 법사 무기가 지금 엄청 많아요. 막 구힘지도 막 손수 막 핸드메이드도 띄워놓고, 구영지 있지, 마법사 지팡이 있지, 얼지 있지. 천지는 엊그저께 얘가 집어먹었는데 구를 띄울까 말까 지금 준비 중이에요. 근데 날아가면은 좀 그러니까 일단 7짜리 잠깐 쓰도록 할게요. 참고로 제가 태지도 써봤어요. 8태지 써봤는데 걔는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아파요. 양손이 아직 인트가 좀 올라가고 괜찮은데 너무 아프다는 거. 방어구가 지금 제가 이렇게 완벽한 방어구가 아닌데 태지는 이제 다음번에 써볼게요. 자, 그리고 다시 본업으로 턴은 이 정도 걸리는 거 봤으니까 다시 활로 당겨 볼게요. 진짜 이거 70까지 제가 이렇게 키웠어요. 벗땅에서. 그때는 턴 말고 Eruption 던졌습니다. 아무튼 희망을 보였으니까 벗땅 판정 여포네요. 감사합니다.